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북구 약수암입니다.
네, 선생님.
네.
오늘은 좀 제 주변 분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왔는데요.
네.
이분이 이제 한 직장에 꽤 오래 다니셨어요.
네.
뭐 안에서 이제 나름대로 성과도 이루신 분이고 그랬는데 이분이 이제 작년까지 일을 하고 퇴사하셨거든요.
네. 아, 그랬어요.
예.
네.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앞날이 이제 불투명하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죠. 예.
그래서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해가지고 여쭤보려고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이분이 김씨고요.
이분이 나이가, 예, 김씨고요.
75년
75년도
5월 4일입니다.
5월 4일.
네.
자, 이 김씨 되시는 분을 볼 때 있잖아요. 조금 참고 있어야 하는데, 사정이 계셔서 이제 그만두셨겠지요. 근데 이분 운으로 볼 때에는 이렇게 한번 사람이 사귀면은 오래 가지만 그 표현을 좀 잘 못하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상처에도 상처를 좀 받을 수는 있는데, 이분 사람이 예술적으로 아이디어가 대기만성이고 아주 능력 있고 재주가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근데 혼자 스스로는 헤쳐나가기가 조금 어렵다. 왜냐하면 사람 사귀는 건 잘하지만은 오래가지만 자기 표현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소심하다고 봐야 되죠. 그런데 지금 이 사람 성격으로는 강자한테는 강하고 약자한테는 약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또 고집이 세서 손해를 볼 때도 있고 이득도 볼 때도 있어요. 사람은 착한 사람인데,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조금 재능은 있어도 조금 여러 사람하고 이제 이게 그냥 이렇게 좀 그럭저럭 잘 지내야지 되는데 뭐가 좀 쌓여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직장을 그만두신 것 같은데, 이분 자체가 올해 호랑이 임인년 해운년에는 좀 힐링한다 생각하고 작은 일이나 하시면서 아이디어나 하시면서 조금 작은 일을 한다든지 하면서 조금 쉬다가 토끼 해운년서부터, 그러니까 계묘년 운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요, 50대에는 그냥 대성하는 사주예요.
그런데 이분 조금 이게 양보하는 심이 좀 약하잖아요. 일단은. 왜냐면 혼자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함께 가는 사람들이 있을 적에 양보도 하고 베풀고 하면서 좀 불편한 사이가 없게 만드는 게 좋고, 그러면서도 좋은 게 좋은 날로 견디다 보고 좀 겸손하셔라. 이 사람은 그 겸손한 것만 플러스 되면은요, 대박입니다. 완전히. 재주가 끝내주는 사람이에요.
선생님, 그럼 이분이 이제 내년 토끼해부터 이제 잘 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네.
혹시나 그래도 올해 뭔가를 좀 한다면은 잘 될까요?
예. 올해는요, 작은 일이나 하든지 자기가 힐링한다는 생각으로 작은 일이나 되지 큰 일은 되지 않습니다.
선생님, 사실 이분이 뭐 제 주변 지인은 아니고요.
예. 예.
이제 MBC에서 올해 이제 활동을 하셨던 김태호PD라는 분이에요.
아, 나 옛날에 한번 찍은 적 있는데.
이분이랑요?
예.
뭐 어떤 거 하셨었나요?
이분이 언제쯤 쉬려고 마음을 먹고 있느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이 사람 아이디어가 좋고, 그리고 능력도 있고 재주도 있는 사람인데, 자기 표현을 좀 못하는 거, 대인관계에서. 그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이 누구하고 다투고 그러는 성격은 아니에요. 말하기 싫으면 가서 그냥 방콕해버리는 스타일이라고 내가 그전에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분이 지금 현재 올해는 임인년에는 조금 힐링한다는 생각으로 작은 일이나 하면서 쉰다는 생각으로 올해는 그렇게 보냈으면 좋겠고요. 또 토끼 운년에 또 시작을 하면은 술술술술 나갑니다. 근데 이제 사람은 좋은 게 좋다 생각하고 좀 견디면서 이분의 조금 겸손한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러면 대성한다.